윤겸이 과거 시험만 합격하면 우리 집안은 비상할 것이다.
윤겸아, 네가 감히 이런 패륜을 저질러 가문의 명예는 네 때문에 땅에 떨어졌는데 석고대에 하여 마땅히 벌을 받아라.
후회하실 겁니다.
보노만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멍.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멍. 이제 부채를 접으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조선시대 한성부 동쪽 고을. 겉보기엔 단정한 기와집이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먼지가 쌓인 종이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문이 반듯한 글씨와는 달리 그 집안의 마음은 오래전부터 기울어 있었지요. 사람들은 그 집을 옛날엔 잘 나갔으나 현재는 체면으로 사는 양반가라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먹향 하나로 운명이 갈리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집안의 가장은 서문택. 젊은 날 과거에 미끄러진 이후 이번엔 반드시라는 말을 외치며 살아왔습니다. 집안 곳간이 비어도 대청 마루만은 윤이 나게 닦았습니다. 사람들이 보러 오는 곳은 마루와 문패뿐이니까요. 외동딸 서연은 아버지와 달랐습니다. 남의 시선보다 자기 마음을 먼저 살피고 있었지요. 서연이 마음에 둔 사내는 가난한 유생 윤겸이었습니다. 윤겸은 벼슬 이야기엔 말이 적고 책장 넘기는 소리에만 긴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서문택은 윤겸을 데릴 사위로 들였습니다. 겉으론 인품이 고다 좋다고 하지만 속셈은 확실했습니다. 이번 식년시만 붙으면 우리 집안도 다시 사람 대접받는다는 계산이었죠.
윤겸아,
이번 식년시만 붙으면
우리 집안도 다시 날개를 단다.
윤겸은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개 숙임은
예, 반드시 붙겠습니다가 아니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에 가까웠다는 것을 서문택은 몰랐습니다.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서문택은 조급해졌습니다. 훈장들을 불러오고 답안의 틀을 외우게 했습니다. 심지어 장터에서 돈만 있으면 문제를 미리 본다는 소문까지 집 안으로 들여왔습니다. 윤겸은 그런 길을 막았습니다.
장인어른, 글은 사람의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릇이 더럽혀지면 담긴 것도 더러워집니다.
배고픈 선비가 마른 번들으라고.
세상은 마음으로만 안 돌아간다.
서연은 두 사람 사이에서 숨을 삼켰습니다. 윤겸이 옳다는 걸 알면서도 아버지의 불안을 무시할 수 없었지요. 그 불안이 집안 전체를 쥐고 흔들고 있었으니까요. 그 무렵 서문택의 집안에 일어나는 기이한 일들이 사람들을 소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늘에서 먹구름이 끼고 오래된 감나무에는 썩은 열매만 달려 있었습니다. 논의 둑이 무너져 곡식이 쓸려 내려가고 이웃들은 속삭였습니다. 저 집은 뭔가 불길한 기운이 흐르는 것 같다. 그 집에만 가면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쁜지 모르겠어. 아직 자정도 되기 전 서문택은 꿈속에서 미친 듯이 달리며 누군가 그의 뒤를 계속 쫓아오는 불길한 꿈을 꿉니다. 하룻밤의 불면이 그를 더욱 조급하게 만들었고 고개를 들기도 어려웠습니다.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생겼다. 대체 왜 이렇게 모든 것이 꼬이는 것이냐?
서문택은 누군가 자신을 저주하는 듯한 기운을 느끼며 자신의 결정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돌아서고자 할 때 불안과 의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때 마을 한쪽에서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들고 있던 지팡이에 쌓인 먼지를 털고 거친 수염과 녹슨 눈빛을 가진 백도사가 사람들의 시선과 기척을 끌어모으며 나타난 것입니다. 그의 얼굴에는 신비로운 기운과 함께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감도는 듯 했습니다.
아, 내가 이 집에 발을 들여놓다니 이 집 기운이 막히고 먹빛이 유난히 진심이군.
백도사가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사람들은 긴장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한편으로는 섬뜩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매혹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듣기를 원했던 이야기만을 할 것 같은 그의 입술이
사위의 기운이 고집이라 재물운과 벼슬운을 막고 있습니다. 더 두면 장인어른 체면이 땅에 떨어질 징조가 있습니다.
일순간 그가 던진 예언의 억한 숨을 한 번에 삼킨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박수를 친 그는 불길한 제안과 함께 서문택의 귀에 맴돌았습니다. 대체 백도사는 어떤 이며 그의 말이 과연 진실일까? 사람들은 불안한 마음속에 스며드는 기운을 느끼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사는 윤겸을 보더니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서문택은 그 말을 정답처럼 받아들였습니다. 불안이 큰 사람은 정확한 말보다 자기 불안과 닮은 말을 정답으로 삼으니까요. 백도사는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이대로 두면 관재가 붙고 문패가 떨어질 징조가 보입니다. 집안의 먹빛을 걷어내야 합니다.
서문택은 움찔했습니다. 요즘 소송 이야기가 돌던 참으로 도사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서문택은 그의 지적에 움츠러들며 결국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장맛비가 퍼붓는 밤, 서문택은 윤겸을 불러 앉혔습니다. 서연은 문 밖에서 떨리는 손으로 문사를 잡고 있었습니다.
윤겸아, 내가 떠나야겠다. 내가 있는 한 우리 집안에 바람이 잦아들지 않는다.
아버지, 그건 서연. 입 다물어라.
내가 그놈 편을 들면 너도 함께 나가라.
서연은 그 자리에서 목소리가 꺾였습니다. 딸을 협박해 사위를 내치는 집안. 그 순간 이 집안의 체면은 이미 바닥을 드러냈지요. 윤겸은 서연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씨는 남으시오. 지금은 아씨까지 길을 잃으면 안 됩니다.
윤겸은 책 몇 권과 벼루를 보자기에 싸들고 빗속으로 걸어나갔습니다. 서연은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아버지를 원망하면서도 그의 불안이 어디서 오는지 사실 알 것 같기도 했지요. 그러나 가장 두려운 것은 윤겸이 떠난 뒤 집안이 나아질 것이라고 아버지가 믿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확신은 사람을 더 깊게 망가뜨리거든요. 윤겸은 산자락 작은 마을에서 초라한 헛간 하나를 빌려 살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면 지붕이 새고 바람이 불면 문틈이 울렸습니다. 그러나 윤겸에게는 숨을 쉴 틈이 생겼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소중한 시간을 재발견했지요.
내가 이제 진정으로 나를 찾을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
그에게 남은 것은 글과 손, 그리고 어릴 적 친척집에서 본 먹 만드는 일. 그 으름을 모아 곱게 내리고 아교를 끓여 점도를 맞추고 손끝으로 반죽의 숨을 읽어내는 그 작업은 새로운 시작이었지요. 처음엔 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 너무 묽으면 번지고 너무 되면 붓끝이 부러졌습니다. 윤겸은 실패한 먹을 버리지 않고 모아두어 다시 섞었습니다. 가난한 자는 버릴 수 있는 것이 적고 대신 배울 기회가 많지요.
이 실패가 곧 나의 첫걸음이 될 것이다.
며칠 뒤 윤겸은 드디어 한 덩이를 만들어냅니다. 향이 독하지 않고 은근히 남는 먹, 그는 그 향을 맡고 처음으로 작게 웃었습니다. 그 과정은 그에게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을 훈장이 우연히 윤겸의 먹을 보게 됩니다. 훈장은 먹을 갈아 한 줄 써보고는 손을 멈췄습니다. 글씨가 번지지 않았고 눈이 편했습니다. 이 먹은 글을 억지로 누르지 않는구나. 훈장은 윤겸에게 묻습니다. 이 먹 팔겠느냐? 윤겸은 고개를 끄덕이되 조건을 달았습니다.
거짓 글에는 팔지 않겠습니다. 남을 속여 얻는 합격에는 제 먹을 쓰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금세 알았습니다. 산자락에 묘한 먹을 만드는 젊은 먹장이 있다. 과거를 준비하는 유생들이 찾아왔고 서점 주인이 사라지며 글씨로 밥벌이하는 서리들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좋은 소문은 시기와 함께 자라나기 마련입니다. 저놈의 먹장이 세상에 기득권을 타이르는가? 내가 세상과 다르단 말인가? 어느 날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 먹을 쓰면 운이 꺾인다. 저 먹장은 귀한 집안에서 쫓겨난 사내다. 먹에 약재를 타 사람 정신을 흐린다.
근거 없는 소문은 나를 노려봤지만 나는 더욱 단단해질 뿐이다.
한편 서문택의 집은 나날이 기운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백도사는 돈을 챙겨 사라졌고 서문택은 더 급해졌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라며 뇌물에 손을 대었고 그 결과 집문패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체면으로 지탱하던 집은 체면이 꺾이는 순간 주저앉게 됩니다.
서연은 그제야 결심합니다. 집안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윤겸의 말을 떠올렸지요. 그릇이 더러워지면 담긴 것도 더러워진다. 아버지, 이제 그만 멈추세요. 우리가 잃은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때 집 안으로 또 다른 소문이 들어옵니다. 성균관 근처 서점들이 다 찾는 먹이 있다. 만든 이는 젊은 먹장인데 이름이 윤겸이라더라. 서문택은 그 소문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헛간 앞 윤겸은 손에 먹 반죽을 묻힌 채 서 있었습니다. 서연은 그의 확인된 얼굴을 보며 잠깐 웃을 뻔하다 곧 울음을 삼켰습니다. 서문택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마침내 입을 뗍니다.
그 먹이 내가 만든 것이냐?
윤겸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짧은 움직임 하나가 서문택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내가 사람을 잘못 보았다라는 고백의 순간이었습니다. 서문택은 먹을 달라는 부탁을 하려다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먹은 핑계였고 사실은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구한다고 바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먹은 드리겠습니다. 다만 장인어른, 이 먹으로 누군가를 누르지 마십시오.
서연은 잠시 윤겸과 따로 서게 됩니다. 소문과 사건 사이에서 둘이 제대로 말을 나눈 것이 처음이었지요.
미안해요. 내가 더 막아야 했는데.
아씨가 막을 수 있는 바람과 막을 수 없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씨는 아씨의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서문택 부녀는 산길을 내려옵니다. 손에는 먹 한 덩이와 함께 마음속에는 무거운 후회가 쌓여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갔을 때 대청마루의 윤이 예전처럼 반짝이지 않았습니다. 서문택은 서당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며 과거의 욕심을 씻어냈습니다. 서연은 아버지 곁에서 아이들 다치지 않도록 부드럽게 지켜주었지요. 윤겸의 먹은 한성으로 퍼졌고 그의 먹을 먹향이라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그 먹을 통해 글을 풀어내고 마음을 가라앉히며 삶의 지혜를 찾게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복을 내 손에 들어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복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남는 것입니다. 남을 속이지 않겠다는 마음이 남고, 사람을 함부로 재단하지 않겠다는 눈이 남고, 무너진 뒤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부끄러움을 아는 힘이 남습니다. 서문택은 큰 부자가 되지 못했지만 윤겸도 벼슬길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먹향이 머문 곳엔 사람 마음이 남는다. 복은 결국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내가 어떤 선택을 반복했는지, 그 선택이 남긴 사람과 마음의 값이라는 것을 그들은 늦게나마 배운 것이지요. 세월이 흐르고 그 동네에 서문택의 후손들이 학문을 닦고 서연은 아이들과 함께 글을 가르치며 자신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윤겸의 먹은 여전히 마을의 명물로 알려지며 후대에까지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먹향을 사용하며 잊지 말아야 할 이야기를 마음속에 새기었고, 그들은 각자의 인생에서 맞이한 선택과 후회를 되새기며 살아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살아가며 선택하는 것이 복의 올바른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